아, 우리 관람차 없네. 관람차 위에다 지어야 되는데 위에까지 올라가는 길 만들 수 있을까? 여기다 짓자. 여기다가 땅을 파요. 이렇게 4개. 4개를 파고, 4개 아니야, 더 파야 돼. 두 칸씩 더 파요. 두 칸씩 더 파고, 두 칸씩 더 파고, 여기 내리고, 자연스럽게 여기도 내리고, 이렇게. 관람차를 여기다가 지으면 입구 출구를 지을 수 있을까? 아, 입구 출구 여기다 지으면 안 되네. 여기다 지으면은 길 이을 수가 없네. 잠깐만, 이렇게 지으면 안 돼. 여기다 짓지 말고요. 훨씬 더 내려. 훨씬 더 내리고, 양옆에다 이걸 이쪽도 하고 이쪽도 하자고? 이상하지 않아요? 한쪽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여기 입구 짓고 여기다 출구 지어요. 그 다음에 테스트하고 색깔은 검정색에 이상한가? 검은색에, 아, 이렇게 할까 그냥? 파란색. 이상하다. 흰색? 원래 이 색이었나? 핑크색? 아니야, 핑크색 안 어울려. 그냥 검은색, 흰색이 난 것 같은데? 입구색? 이거? 이상한데? 그럼 이거 하면 흰색으로 하자, 이렇게? 아, 반대로 하자. 요걸 이걸로 하고 요걸 흰색으로 하자. 이게 난 것 같은데, 이게? 이게 낫다. 왜 물레방앗간 같네요. 폭포 옆에 이런 거 있으니까 물레방앗간 같아. 이제 길 이을게요. 길을 이어야죠. 이쪽에 대기줄 해주고, 그다음 여기다가 그냥 길 할 거예요. 왜냐면 여기다가 또 묻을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한 칸 더 가고, 여기는 내려가는 길 해줍시다. 아, 여기가 아니고, 아, 여기가 아니야. 잘못했어. 이쪽으로 와서 한 칸 내리고, 그 다음에 한 칸 내리고요. 한 칸 내리고, 한 번 더 가고, 여기로 가서 한 번 더 가고, 아, 여기로 가서, 잠깐만, 이 공간이 없는데? 아, 여기로 가면 되겠다. 여기로 가서, 아, 여기가 아닌데? 아, 이 촉수 가게 없애자. 해산물 가게 없애. 해산물 가게가 문제야. 해산물 가게 없애버리고 이렇게 입시다. 됐죠? 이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내려가는 곳이고 여기는 올라가는 곳이야. 내려가는 곳, 올라가는 곳. 그 다음에 열기 합시다. 열고, 열고, 가격 올려주고. 근데 가격은 별로 안 올려도 돼요. 왜냐면 우리 돈 넘쳐나. 엄청나게 넘쳐나. 우리 공원 등급이 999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의견을 들어야 돼. 999여야지 뭔가 마음의 안정이 올 것 같아. 사람이 너무 많아. 화장실에 가야겠어. 화장실을 또 여기다 지어줍시다. 여기다가 화장실 지어줄게요. 여기 지었죠? 그 안에 보이지 않는 화장실이 있어요. 아, 여기다가 빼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빼가지고 여기 뭔가 자연적인 길을 또 만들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절벽을 가로지르는 뭔가 그걸 만드는 거야. 길을. 등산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공중 쉼터를 만드는 거예요. 공중 쉼터. 여기다가는 레모네이드 가게가 생겼으니까 레모네이드를 여기서 팔고, 레모네이드 원래 등산 위에서 산꼭대기에서는 비싸게 받아도 돼요. 비싸게 받읍시다. 5,500원. 그리고 하나는 하나 뭐지? 고기국수를 팝시다. 고기국수를 팝시다. 고기국수. 여기도 약간 더 비싸게, 500원 더 비싸게. 그 다음에 친절하게 여기서 앉아서 먹을 수 있게 의자 깔아주고요. 쓰레기통도 버리지 말라고. 저 안에도 의자 막 깔아주고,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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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깔아주고, 의자. 아, 촉수가게 다시 지으라고? <laughs> 잠깐만, 촉수가게 여기 말고 딴 데 지을게. 여기 이쪽에 지을 거예요. 이쪽에다가 지금 내가 길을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은 여기, 아이고 왜 걸려 자꾸. 여기다 뭐 만들려고 했거든. 이렇게 이쪽 건너가서 여기도 뭐 지을 거예요. 지금 이제 여기도 길이 생겼어요. 여기 이쪽에 길 생겼죠? 그러면은 여기다 뭐 또 짓고 이렇게 길 이렇게 밑으로 빼가지고 이쪽에 이으면 돼요. 그럼 완벽해. 그러면은 여기다가 내려가는 길을 이제 만듭시다. 내려가는 길. 깔끔하게 내려가네. 아, 너무 이상하다. 근데 너무 자연스럽지가 않아. 아니야, 이렇게 내려가면 안 돼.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렇게 내려가면 재미가 없으니까 약간 재미있게 내려가게 합시다. 일단 여기서 한번 내려가고, 그 다음에 흙길 깔아주고, 요렇게 해주고, 여기 내려가고, 요렇게, 요렇게 꼬불꼬불 내려가지 재밌어요. 이렇게 좀 더 재밌어졌죠? 코스가. 여기도 이쪽으로. 여기다가 요거를 이렇게 해서 감싸면 되겠네요. 좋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쪽에다가 요거를 갈색으로 해서 이렇게 한떼기 해주고, 여기는 겹치기를 쳐주고요. 겹치기 쳐주고, 올려주고, 여기도 올려주고, 요렇게 하나 넣어주고, 여긴 빼주고, 그다음 요걸 난간으로 해주고요. 그다음에 겹치기 꺼주고, 그리고 의자 깔아주고, 의자 깔아주고, 의자 깔아주고, 그다음에 가로등, 왠지 가로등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가로등 3개만 깔아주고, 그 다음에 길 이어야죠. 길을 잇습니다. 이렇게 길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크게 연결됐어요. 지금 크게 크게 연결됐죠. 이렇게 크게. 자살 명소 아닙니다. 자살 명소. 리버호스. 그 다음에는, 아, 여기 이상하네. 이거 돌로 바꿔주자. 돌로 바꿔주고, 돌, 돌, 돌.
돌로 다 이거 바꿔주고, 여기도 떨어지는 곳에 철판으로 해서 이거 내리고, 철판, 검은색 철판 하나 둘 내려줘요. 그냥 다. 철판 1, 2, 3, 4. 아, 이상한가? 철판? 갈색으로 할까? 이렇게 하고, 아, 여기는 뜯고 이걸로 합시다. 구멍 뚫린 걸로 이렇게 해주고, 검은색 할까 그냥? 잘 모르겠네. 갈색으로 하자. 그냥 갈색. 다시 갈색. 다시 갈색하고, 그다음 여기 또 구멍 뚫린 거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상한 파이프 두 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철판 또 올리고요. 파이프 한 칸씩 더 올려주고, 한 칸씩 더 올려주고, 철판 올려주고, 여기는 이렇게 해주고, 요 위에 그 다음에 요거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또 이상한 이거 동그란 거 두 개 넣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철판 하나 더 올리고, 그 다음에 끝. 뭔지 모르겠지만 끝. 그럼 검은색으로 합시다. 뭔가 너무 녹슨 것 같아. 다 색깔이니까. 이건 기둥은 검은색으로 바꿔주고, 기둥 검은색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불 올리자고 여기다가. 다시 이건 갈색. 그럴까? 불 올려볼까? 불을 여기다 올려봅시다. 이렇게 검은색 해주고 불을 올렸습니다. 뭔가 약간 임팩트가 생기긴 했는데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안 어울려. 무슨 캣타워야? 캣타워 아니야? 불 안 어울려. 없앨래. 불 올리지 마. 전망탑! 전망탑 생겼어요. 전망탑. 타워가 있어야겠죠? 전망탑은 전망탑 어디다 세울까? 여기 지하에 넣을 수 있을까? 여기다가 지하에 여기다 넣고, 그 다음 얘 튀김 쌀국수 가게 치우고 올리고, 그 다음 화장실 치웁니다. 화장실 치우고, 그럼 이 사이로 절묘하게 나올 수가 아니구나. 여기 지금 롤러코스터가 지나구나. 그러면은 지하 전망탑을 만들까요? 그냥? 아니, 여기 치워. 다 치우고 다시 없앴던 거 다시 칠게요. 여기다가 튀김 쌀국수 가게 방향이 여기였죠? 여기였죠? 다시 넣어주고, 그다음 화장실 여기 넣어주고요. 지하 전망탑은 좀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도 좀 아닌 것 같아. 지하 전망탑을 좀 이상하니까 지하 전망탑 하지 말고 여기다가 합시다. 여기다가 땅에 내려요. 땅에 이렇게 받고. 아, 여기 롤러코스터 있네. 여기도 롤러코스터 있고. 여기 괜찮다. 여기 지을게요. 이렇게 짓고, 그리고 여기 입구랑 출구 짓고요. 입구 출구. 잠깐만, 나 뭐 잘못 눌렀나봐. 빨라졌어. 그리고 대기줄 짓고요. 하나, 둘, 셋, 넷 지어주고, 그리고 이거 테스트 해주고. 아, 여기다 끝에 깃발 같은 거 달 수 있으면 멋있을 것 같긴 하다. 근데 하지만 그런 게 없어요. 오브젝트가 없어. 그 다음에 여기 출구가 이쪽이에요. 이 길이거든요. 요 길, 요 길. 요거를 한 칸 빼주고 올려줍니다. 이제 올리고, 올리고, 여기까지 최대한 올리고, 그 다음 여기서 또 한 칸 올리고, 아, 여기는 올리지 말고요. 여기는 다시 원상태로 돌리고, 돌리고 원상태로 이렇게 한번 꺾어가지고 위쪽으로 올립니다. 그 다음 흙길로 해서 한 칸, 두 칸, 그 다음 얘는 한 칸 올려. 이어졌습니다. 얘 이제 오픈하고요. 가격은 그냥 냅둬. 평균 가격으로 냅두고요. 의자 또 깔아주고, 지하에 의자 깔아주고, 지하에 화장실 또 만들고, 화장실 여기다가 넣읍시다. 여기다 이렇게 화장실 넣었어요. 화장실 넣고 저기다가 치킨 가게를 또 넣읍시다. 치킨 가게를 여기다가, 여기가 아니고 어디지 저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쪽. 안 보여. 우리나라에서 가장 안전한 공원상을 받았습니다. 여긴가? 여긴가? 여기다. 치킨 가게 지었어요. 프라이드 치킨 가게. 우리 지금 가장 아름다운 공원상을 받았죠? 가장 아름다운 공원상. 계곡과 폭포. 그다음에 여기 빈칸은 여기는 나무로 할게요. 여기는 꽉꽉 채우면 정신없어. 나무 심습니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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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심고, 그다음에 여기는 요걸로 해주고, 진흙 같은 걸로 좀 이렇게 섞어주고, 진흙, 여긴 좀 진흙, 약간 무너진 것처럼 이렇게, 그냥 갑자기 이렇게 마인크래프트처럼 네모네모하게 있으면 이상하니까 이렇게 좀 무너진 것처럼 해주고, 진흙이랑 잔디가 좀 섞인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해주고, 약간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나무, 다른 종류의 나무도 몇 개 심어요. 다른 종류의 나무도 몇 개 이렇게 심고, 그 다음에 벚꽃나무를 뜬금없지만 벚꽃나무 이쁘니까 3개만 심어줍시다. 3개만 이렇게. 요 위에는 이제 나무 말고 부시 같은 걸로, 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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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 <laughs> 일봉이야, 일봉 아닙니다. 그 다음 철조망 도배예요. 철조망은 도배해도 아무데나 도배해도 잘 어울려. 철조망, 철조망, 철조망 막 도배합니다. 이렇게 철조망, 철책이죠. 그물 철책 도배하고, 이거 흥미도 꽤 많이 올랐을 거야. 흥미도 7.68이네요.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 8까지 오를 줄 알았는데 8까지 안 올랐어.
그리고 그 다음엔 여기 담장을 또 쌓아가지고 여기는 아무것도 하지 말자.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는 그냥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분수 하나 합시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 분수. 여기를 물 채우면 이쁘겠다. 여기 물 채웁시다. 이렇게 물 채우고, 그리고 아까 요거 담벼락 바깥쪽으로 다시 해줘요. 바깥쪽으로 다시 해서 큰 분수를 만드는 거예요. 큰 분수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이스 있잖아요. 얼음. 이걸로 하면은 물이 더 깨끗해 보여. 약간 물이 색깔이 밝아져서 더 깨끗해 보이죠? 근데 여기 약간 티난다. 살짝 티나는 게 좀 아쉽네요. 저거 약간 티나는 거는 아니야, 괜찮은 것 같아. 뭔가 물이 좀 새는 것 같긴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해지를 여기다 만들고, 해지 울타리를 만들고, 꽃 중에 조그만 꽃이 있어요. 4분의 1 꽃. 이거를 노란색을 이렇게 합시다. 하나씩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그리고 해지를, 아니야, 해지하지 마. 그 다음 부시를 여기다가, 부시 이거 안 보이니까 하지 말고, 요거 있죠? 김밥나무? 김밥나무를 심읍시다. 이렇게. 여기는 조그마한 김밥나무, 약간 불규칙해야지 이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쪽에 공간이 많죠? 여기 똑같이 옆에 이 튀어나오는 거랑 똑같은 스타일로 검은색 울타리 깔아주고요. 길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이쪽 가는 길 만들어주고, 의자 깔아주고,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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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여기는 개발 뭐 되고 있지 지금? 모션 시뮬레이터 개발됐네요. 모션 시뮬레이터 아주 좋죠? 여기다 딱 넣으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대기줄을 여기다 깔게요. 여기다 깔고, 이거 꽃은 치워요. 꽃 치우고, 이거 치우고, 그리고 대기줄을 여기다가 두 칸, 하나, 두 칸. 그 다음에 이거 테스트 하고, 출구가 없네요. 출구는 여기다가 테스트하고 엽니다. 그리고 꽃 다시 심어주고, 여기 꽃 다시 여기 심어주고, 이 꽃이 아니네. 요거네. 약간 덜 풍성한 꽃. 여기도 똑같은 스타일로 담벼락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였죠? 이거 여기다가 하나, 둘, 셋. 여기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모션 시뮬레이터.
음악을 지금 하나도 안 틀었는데 음악은 굳이 안 틀어도 되겠죠? 여기는 무슨 나무라지? 좀 작은데 이쁜 나무 없나? 작은데 이쁘게 생긴 나무 이런 거. 아, 별로 안 이쁘네. 이거 심읍시다. 이거를 3개를 심고, 그 다음에 요거를, 아닌가? 별론가? 아니야, 이렇게 괜찮아. 이렇게 하고, 여기 해지 깔아주고, 해지. 채팅에 내가 반응을 안 하는 게 아니고 너네가 자꾸 그런 <laughs> 얘기만 하니까 반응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만 하고 있는데 내가 반응을 어떻게 하라고. 여기 울타리 깔아주고요. 흙길 깔아주고, 의자 수리, 의자 수리 어디 있어? 의자 부서졌어요? 어디? 의자가 어디 부서졌대. 찾아보자. 의자 부서진 거 찾아라. 아, 여기 있다. 수리했어요. 여기도 수리했고. 의자가 없는 데가 많네요. 의자 많이 깔아주고, 의자 또 깔아주고, 쓰레기통도 좀 깔아주고, 쓰레기통. 여기 빈 공간 의자 다 깔아주고, 쫙쫙쫙쫙쫙. 쓰레기통. 쓰레기통도 부서졌다고? 아, 그러네. 쓰레기통. 의자 여기 또 부서졌네요. 잠깐만. 지금 빨갱이 있는 것 같아. 빨갱이를 찾아봅시다. 빨갱이가 없네요. 없네. 없어. 빨갱이 없어. 이거 색깔 흰색 요걸로 바꿔줍시다. 메이즈가 여기 이런데 메이즈 놓고 싶은데 메이즈가 없네. 의자 또 깔아주고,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 안에는 푸드센터를 만듭시다. 치킨을 여기다가 치킨 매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병원, 응급치료소 만들고요. 그리고 스타프루트 음료 가게를 여기다 만들고, 그리고 해산물 가게 여기다 만들고요. 그 다음 치킨 너겟 가게 거기다 만듭니다. 치킨 너겟 가게. 여기 지금 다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여기 지금 다 이어져 있죠? 폭포 속에. 안내소 있어야겠죠? 안내소도 하나 지어줍니다. 화장실도 지어줍시다. 화장실 지었습니다. 폭포 속에 이렇게 있어요. 폭포 속에. 바글바글하죠? 우리 지금 공원 목표는 이미 깼고 자체의 목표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1000명 모으기 어때요? 1000명 모으기 괜찮은 것 같아. 지금 850명 모았으니까 1000명 모으기 하면 되겠네.
우리 지금 2만, 3만 달러 있네. 3만 달러. 일단 돈을 다 갚아놓고, 다 갚으면 깨지니까 1000달러만 남겨놓읍시다. 1000명. 아, 공원 등급 999에 1000명. 좋다, 좋다. 공원 등급 999에 1000명 모으기. 좋네요. 공원 등급 924예요 지금. 1500명? 1500명 하려면은 여기를 입체로 막 건물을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타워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쪽에다가, 이쪽에 뭘 짓고 싶은데, 여기 지금 뭔가 애매해, 공간이. 공간이 굉장히 애매해. 뭐 지을까? 모션 시뮬레이터는 하나 지었으니까. 사실 모션 시뮬레이터 이 안에도 넣을 수 있어요, 여기도. 하나 넣을까, 여기다가? 모션 시뮬레이터. 이렇게 해서 입구 여기다가 짓고, 출구 여기다 짓고, 테스트하고 바로 엽니다. 아, 똑같으면 좀 그러니까, 이게 영화가 두 개가 있어. 비행사의 복사 말고 스릴라이더 칩시다. 스릴라이더 테스트하고 오픈하고, 그 다음 여기 연결됐고, 나무 뽑고, 대기줄 파란색으로 해서 두 칸 해주고요. 여기 치워요. 이렇게 됐죠? 고카트 개발됐어. 고카트. 고카트 여기다 우겨 넣을 수 있을까? 고카트 여기다 우겨 넣을 수 있을까? 어디다 넣지? 고카트를 만약에 넣는다고 하면은? 잠깐만요. 일단 이거 꾸미는 건 꾸미고, 이거는 입구 없음으로 해서 투명하게 한 다음에요. 투명하게 그리고 철조망 해서 출구는 그냥 디자인이 없어. 심플하게 그냥 이게 출구야. 이게 출구예요. 입구도 하자. 입구도 이렇게 하자. 심플하게. 이건 입구 출구가 없어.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심플하죠? 엄청나게 심플한 놀이기구야. 고카트를 <laughs> 어디다 짓지? 고카트 지을 수 있을까? 고카트를 땅에 놓으면 넣을 수 있는데 여기 지금 여기 다 비어있거든요. 여기 이거 파란색 건물 밑에. 근데 그러면은 만드는 재미가 없잖아. 의미가 없잖아. 여기를 일단 좀 다듬고요. 이상한 바위 있죠. 요거 바위 없애고 평탄화시키고, 고카트를 여기다가 정거장을 하나 둘, 이 밑으로 잠깐만요. 이거 없애고 길을 이거 완전 최대한 아껴야 되거든요. 이거 안 없어져. 완전 최대한 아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정거장 한 칸에 더 길게 해야 돼. 여긴 우리고요. 여기는 이걸로 해주고 터널 만들어줍니다. 내려가게. 그 다음 여기 내려가는 길은 요걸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다 없애고, 없애고, 잠깐만요. 여기를 다 없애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없애는 게 아니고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이 길 있죠? 이 길이 지금 지하에서 너무 쓸데없이 빙글빙글 돌거든요? 없앨게요. 여기. 여기가 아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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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클릭도 힘드네. 없애고. 지금 공원으로 누가 떨어졌죠? 얘 지금 얘 올려주고 살려주고, 얘도 살려주고, 위쪽으로 올립시다. 위쪽으로 해서 올리고, 여기는 한 번 더 올리고, 여기도, 그 다음 여기 한 칸 올리고요. 한 칸 더 올리고, 그럼 뺐어요. 지금 밖으로 길 연결됐습니다. 요거 해주고, 요거 해주고, 여기 길 쓸 수 있죠. 그럼 여기 땅을 평탄화 시켜주고, 다시 평탄화 시켜주고, 이거를 이거 알바끼 때문에 이게 지금 알바끼를 하고 있어. 완전. 정거장 하나만 더 길게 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입구랑 출구를, 입구는 출구는 여기다 질 수 있어. 입구는 여기다 짓고, 출구는 이을 수 있어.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오르막 만들어서 이렇게 오르막 여기에서 출구는 이었어요. 출구는 이었죠. 입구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위에 있는 길 있죠. 위에 있는 길 요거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됐어요. 이렇게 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잠깐만, 고카트 지나갈 길이 없네. 고카트는 이렇게 하면 안 되네. 고카트 지나갈 길이 없구나. 아니, 아직 된 게 아니야. 해결이 안 됐어. 다시 없애고 고카트부터 하자. 고카트를 먼저 지나가게. 우리 정 안 되면은 그거 하면 돼요. 그 뭐지? 그 뭐야, 횡단보도 만들면 돼요. 횡단보도 겹치기 있어가지고. 횡단보도 만들까? 정 안 되면? 폭포 두 개 지나고 이상할 것 같은데?
아, 그럴까? 횡단보도 만들자 그냥. 여기 아무래도 생각이 안 돼. 공간이 안 나와. 횡단보도 만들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없애고 이렇게 있습니다. 끝났죠? 그러면은 대기줄 다 없애요. 일단 대기줄 다 없애고 다시 짓습니다. 겹치기 끄고 요거 이제 요거는 요렇게 해서, 잠깐만, 요렇게 해서 내려가고 겹치기 됐어. 이었어. 그 다음에 문 열고요. 이거 솔직히 세 바퀴 너무 청력이니까 다섯 바퀴 늘려줄게. 다섯 바퀴 열고, 그 다음에 저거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칸 탐색기 들어가서 이거 위치를 바꿔줘요. 위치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 횡단보도 자연스럽게. 여기 철조망 해주고, 철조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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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조망 겹치기 꺼주고, 무단횡단. <laughs> 잠깐만, 이게 무단횡단 그게 아니고 거의 여기다 줄을 섰네 그냥. 줄 서 있는 건 좀 이상하네요. 줄 서 있는 건 좀 이상하니까 저거 대기줄 말고 그냥 일반 도로로 바꿉시다. 일반 도로로 바꿀게요. 줄 서 있는 건 좀 이상하네요. 아, 이거 좀 이상하다. 너무 이상하니까 솔직히 보기 좀 그렇잖아요. 많이? 많이 이상하거든요? 많이 이상하니까 이거를 가리자. 겹치기 해줍니다. 겹치기 해주고 건물로 가립시다. 이렇게 해서 건물로 가려. 잘 안 보이게 이걸로. 아, 라인 넣어야죠. 라인 옆에 그냥 세트처럼 보이게 놓고 이걸로 하죠. 이걸로 이렇게 하고 파란색 옆에랑 똑같은 스타일로 파란색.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여기 더 짓자. 여기도 이렇게 두 칸 해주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파란색 여기 똑같이 라인 넣어서 이렇게 약간 주유소 같기도 하네. 이렇게 하니까.
그 다음에 입구 출구 이거 투명하게 한 다음에요. 투명하게 하고 겹치기 다시 켜주고, 아, 켜져 있네? 내가 입구 출구를 만들 거야. 내 스타일로. 저 기본도 이쁘지만 내 스타일로 만들래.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이거 만들어주고요. 흰색 만들어주고, 파란색 만들어주고, 그 다음 다시 흰색 해주고, 요걸로 올려주고, 건물 다시 흰색 한 번 더. 그 다음에 지붕, 방향 바꿨어. 방향 맞춰서 그다음 파란색 올리고 됐죠? 그 다음 고카트 밑에 검은색으로. 굉장히 복잡하다. 엄청나게 복잡하죠? 우리 1000명 모았네요. 1000명. 그 다음에 공원 등급은 964야. 아직 999가 아니야. 공원 등급 올리는 건 굉장히 쉬워요. 엔터테인먼트 그냥 도배하면 돼. 엔터테인먼트를 고용합시다. 이제 엔터테인먼트 50명 고용합니다. 50명 고용하고, 미아원도 50명 고용해요. 50명. 50명 고용하고 50명 고용합니다. 애들 의견을 한번 봅시다. 속이 메스꺼워. 수직 낙하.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 이게 가장 큰 문제였는데 이게 지금 엔터테인먼트를 잔뜩 풀었기 때문에 금방 해결될 거예요. 분수할까? 할 거 없으니까. 분수, 분수, 분수. 이렇게 하자. 한 칸씩 띄어서 하자. 아니야, 이거 너무 이상해. 나는 이 분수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 그러니까 하나만 있으면 멋있는데 너무 도배하면 좀 이상한 것 같아. 요거 할까? 요 분수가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건 조합식 분수예요. 조합해서 써야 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